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네모네모 로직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보시면 가로도 10칸, 세로도 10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로도 10칸, 세로도 10칸. 지금 이 숫자들만큼 색칠해서 완성하면 예쁜 그림이 나오는데요. 우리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이 2라는 숫자는 10개의 칸 중에서 2칸만 색칠을 합니다. 이 10은 10개의 칸 중에서 10칸을 다 색칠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10칸이니까 이 10개를 다 색칠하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색칠을 합니다. 우리 2는 앞에서부터 2칸인지 아니면 중간에 2칸인지 끝에 2칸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숫자가 작은 거는 가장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10이 또 있죠? 그러면 이 10칸을 모두 다 색칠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 보니까 여기 3이 있어요. 3. 이 3은 10개의 칸 중에서 연속해서 3칸을 색칠하라 그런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 3은 이렇게 두 개랑 연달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를 색칠할 수도 있고 뒤에를 색칠할 수도 있어요. 그쵸? 하지만 이쪽은 아무 관련이 없죠. 아무 관련이 없으면 X 표시를 하세요. 그쵸? 자, 4예요. 4. 4도 마찬가지예요. 연속해서 4칸이기 때문에 얘 주변으로 앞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4개일 수도 있지만 뒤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4개일 수도 있죠. 그럼 맨 앞에 두 칸과 맨 뒤에 두 칸은 관련이 없으니까 X 표시를 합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여기 2, 2는요. 두 칸 색칠하고 또 두 칸 색칠하는데 요 2와 2를 구별할 수 있게 2와 2 사이에는 적어도 빈칸이 한 개 이상 있어야 돼요. 적어도 빈칸이 한 개 이상. 자, 일단 여기 2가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뒤는 색칠되면 안 되겠죠. 네, 확실히 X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, 여기도 확실히 X가 되겠죠. 자, 이제 그 다음에 여기는 2예요. 2, 2, 2인데 이미 두 칸이 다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 구간은 다 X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빈 칸을 색칠된 칸하고 이 X인 칸으로 다 나타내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여기도 X.
자, 보니까 여기 2인데요. 여기 이미 2가 색칠되어 있죠? 여기 다 X로 채우시면 됩니다. 여기도 X, 2 색칠되어 있죠? 그럼 여기도 X, 여기도 X가 되죠. 그러면 지금 남은 칸 여기 한 칸인데 이 한 칸 색칠해야지만 3이 되죠. 여기도 색칠을 합니다. 여기 막혀 있어요. 4칸 색칠해야 되죠? 그럼 하나, 둘, 셋, 넷. 4칸을 색칠을 합니다. 이 두 칸 되어 있어요. 자, 그 다음 볼게요. 여기도 지금 보니까 2이죠? 그럼 위에 두 칸 연속해야 되기 때문에 두 칸 색칠하시고 나머지는 X. 두 칸, 두 칸 완성됐어요. 여기도 2인데 여기 지금 두 칸이 비어있죠? 2 색칠하고 2 색칠하고 완성. 1, 2입니다. 여기 이쪽 보시면 여기 2인데 여기 두 칸, 두 칸 되어 있죠? 나머지는 X. 두 칸 완성되어 있고 앞에 2를 채우기 위해서 앞에 한 번 더 색칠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모든 칸이 색칠된 칸하고 빈 칸으로만 표현이 됐지요? 그럼 다 끝난 거고요. 우리가 얘를 조금 더 어떤 그림인지 쉽게 알려면 이 색칠되어 있는 칸을 형광펜으로 색칠을 하세요. 자, 어떤 그림이지요? 네, 1. 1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끝. 두 번째 네모네모 로직은 조금 더 어려운 건데 그것도 한번 해보시고 나중 결과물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.